네, 안녕하세요. 미니체리입니다. 오늘은 제가 드레곤솝 후기를 할 건데요. 먼저 주소는 가려놨고요. 안 맞아, 초점. 이렇게 박스에 왔고요. 먼저 커터칼 준비해주세요. 지금 제가 아는 언니가 뜯어주고 있어요. 못 뜯어가지고. 상자 되게 작다. 저는 500g 시켰고요. 신문지에 감싸져서 있네요. 우와, 우와, 무겁다. 생각보다. 이렇게 있고요. 우와, 되게 신기해. 지퍼백에 담겨 있습니다. 이렇게 있고요. 경화제는 제가 생각한 것보다 좀 커요. 그리고 여기 안 흐르게 테이프도 꽁꽁 싸매져 있네요. 경화제에는 안 쌓여져 있고 그 마개가 있다고 들었어요. 지금 되게 추운 곳에 있어서 되게 차갑고요. 먼저 실리콘 몰드 만들기도 왔고요. 제가요, 요거 찍고 나서 아는 언니랑 몰드, 이거 제 그릇이 아니고요. 그 언니가 몰드 뜰 그릇을 빌려줄 건데요. 요거에다가 요거를 먼저 뜨고 난 뒤에 제가 액상 실리콘으로 몰드 뜨기 한번 올려볼 거예요. 내일이나 월요일쯤 뜨겠네요. 이상 액상 실리콘 후기를 마치겠습니다.